이거, 이거 두껍게 해야 되고, 어?
아, 응. 이단에 물어볼게.
요거 고무 많이 넣어야 되는데.
응. 그러네.
어,
누워서 밀으면서 되잖아요.
어. 깨끗하게 해놨네. 아이고, 와. 어, 전체적으로 잘 해놨네. 와. 로, 로. 에이비, 다섯 달러. 어.
깨끗한 것 같은데.
어, 오른쪽에 다시 다 있네.
오십 불 줬어요?
어, 좋다.
아.
지금 저희 집에 소파가 완전히 다 망가졌습니다. 이걸 집었다가 막 이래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 몇 번을 수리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보시면 완전히 다 망가졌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바꾸기는 좀 그렇고 이거 수리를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있잖아요. 요게 처음에 샀을 때는 아주 두꺼웠습니다. 요렇게 두꺼웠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거 완전 다 스폰지가 다 내려앉았습니다. 스프링은 뭐 그런 대로 좀 살아있거든요. 여기가. 이것도 지금 완전 다 떨어졌죠. 이거 한번 보세요. 완전 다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떨어졌, 엉망입니다, 지금. 집사람하고 가가지고 요거 오늘 수리 좀 하려고요. 요 스폰지 좀. 와, 이건 완전히 얇아져가지고 저희 아들 여기 맨날 눕거든요. 여기도 다 집었잖아요, 이렇게. 새 거로 사기는 좀 그렇고 한 개 정도 일단 가서 한번 스폰지가, 여기도 뭐 종류가 많잖아요. 스폰지도 뭐 아주 고, 고탄력이 있고 그냥 뭐 탄력이 안 되는 것도 있고 이러니까. 이 고무 있잖아요. 요거 이 고무가 좀 탄력 있게 좀 찝어주면 되는데 캄보디아 안 팔더라고요. 제가 해도 되는데 요거 하고 스폰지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거 하고 이제 두 개, 요거 두 개 가져가 보고 수리가 된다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가져가서 이제 수리를 한번 해보려고요. 마누라, 이 잘 봐라. 이 고무 밴드 있거든. 여기 봐봐. 요거 많이 걸면 되거든. 요거 고무 밴드 있지. 이게 지금 스프링도 지금 좀 안 좋고 스프링이 문제가 아니고 이게 문제다 지금.
수리하면 돈을 많이 들은 것 같아, 나는.
그 돈 이제 보고 이거 두 개만 가져가 보고 나중에 수리 이제 비용 알아보고.
수리하면 또 몇백 불 같아. 이건 상관없다.
몇백 불 몇백 불 하면 사는 게 낫지. 일단 한번 들고 가보자. 이거 얼마나 할지 가보자.
가자. 소파가 너무 오래되나니까 지금 엉망입니다. 이거 수리 한번 해보려고요. 아, 새로 사면 되는데 새로 사면 좀 비싸더라고요. 수리가 되면은 수리를 해야죠. 수리하는데 몇 군데 있긴 있던데 아까 그 밴드를 못 구하겠더라고요. 여기서 밴드만 구하면 제가 알아서 한번 해보겠던데. 아, 소파 한번 보여줄까? 소파 진짜 좋은 거 있더라.
<laughs>
아, 그, 근데 너무 비싸더라.
얼마예요?
세 칸인데 우리 집하고 좀 안 맞거든.
세 개, 세 칸.
어, 세 칸짜리 오백 불 좀 넘대.
음.
좋기는 좋더라. 내가 봤다, 이거.
가게에서 봤어?
아니, 글로벌.
아, 글로벌.
어, 와, 소파 좋긴 좋더라, 그네. 어, 여기는 제가 이제 매일 자주 다니는 중고차 파는 거리입니다. 여기에 소파 수리하는 데가 한 두세 군데 있더라고요. 아니면 카시트 하는 데 있는데 거기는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집도 있고 한데. 일단 소파 수리하는데 먼저 가서 이제 견적을 한번 받아보고요. 요 정도 수리하는데 얼만지 보고 비싸면은 사는 게 낫고, 아니면은 이제 수리를 해가지고 사용해야죠. 여기 어디 한 군데 있었는데, 어, 저 돌아가면 두 군데 있거든.
나도 봤다, 지나올 때.
여기 한 군데 있고 여기 있네. 여기 나중에 오면서 한번 보자. 저쪽에 가면 또 있다.
저 많이 하네.
음, 소파 수리하는 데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여기도 하나.
어, 여기도 하네. 어. 여기 먼저 물어볼까? 먼저 물어보자. 일단 물어보고요. 이거, 이거 두껍게 해야 되고, 어?
아, 응. 일단에 물어볼게.
음.
오빠도 다시
요거 고무 많이 넣어야 되는데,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두 개. 자, 이쪽으로 먼저 왔습니다. 아, 스폰지 보자. 만져보자. 좀 약한데? 더 단, 단단한 건 없나? 여기 더 낫겠다. 한번 만져봐봐. 예?
이건 조금
어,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봐, 대충. 저거까지 전부 다 수리하는데.
ចង់ដឹងអ ធ្វើអាហ្នឹងអស់ប៉ុន្មានដែរបងបែរថាគាត់
어. 어, 이거도 바꿔야 된다. 어.
មានទៀតបងបងអាចរើសបានអាចណានេះតា
어, 그러면은, 물어보는 게, 이 고무 있잖아, 고무. 고무를 많이 걸어줘야 돼, 여기다가.
គាត់ថាបើអា បានបានបងបានអត់អីទេបានហើយមកទូទៀតទៀត
네? 여기 있네. 어, 요거 똑같다.
비슷한데 ស្រៀងគ្នាហ្នឹងហើយដូចគ្នាបង
어. 오십 불.
គាត់ថាមកសាកធ្វើបើដឹងតម្លៃមក 자기 또 그게 네, 같은 집이에요.
아, 같은 집이가.
음, 색깔은 이거죠.
아,
같은 거죠.
음, 이틀 걸린다네요. 같은 집이네. 저한테 갈라 했더만 다 같은 집이랍니다. 그래, 뭐 일단 한번 해보죠. 꾼.
네.
여기도 다 같이 하는 거라네요.
같은 집이 자기 같은 집이에요.
어, 두 군데 다.
음.
한국에서는 뭐 소파 수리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우리도 소파 쓰다 보니까 우리 다 뜯어서 처음으로.
아, 그래, 이제 오래 썼잖아.
와, 그죠. 거의 한 사 년 다 됐나 이제.
사 년, 어, 사 년 썼어.
네, 우리 그 집.
글로벌에 소파 보러 갈래? 와, 너무 좋더라, 근데.
음.
근데 보면은 만원 사고 싶을 건데.
그래요. <laughs> 왜 가서 보려고?
어, 한번 가보자.
네네.
어, 되도록이면 수리해서 쓰는 것도 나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인터넷에 여러 군데 알아보니까네 꽤 비싸더라고요.
소파 쓰든 싼 거 아니에요.
어,
제 산 거는 조금, 네, 기본 오백 불이네.
차 오백 불이다. 어, 어. 음, 제가요, 캄보디아 소파 공장 만드는 걸 좀 살면서 좀 봤거든요.
네.
약하더라고요.
꼭.
저 가면은 우리 집 옆에도 있더라고.
네.
근데 나무가 있지.
어, 나무는.
어디서 나무를 어디서 주워왔는지 그런 이상한 나무를 자꾸 쓰더라고요.
아, 그거는 제일 불편한 부러질 나무 많아요.
어.
약한 나무가 많으니까.
나무 부러지면은 나무를 아주 어디서, 와, 저 그런 나무를 어디서 가져왔는지 어디 이제 폐나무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만드는 집들도 있어요. 그래서 캄보디아 공장에서 만든 좀 싸긴 한데 조금 믿기가 좀 그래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외국에서 수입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좀 사려고 했었는데 비싸니까. 앞에 스타렉스 남바 없죠. 지금 남바 달로 가는 것 같아요. 방향이 남바 달로 <laughs> 가는 방향인 것 같던데.
음.
수입된 거 에이치브이엑스 하얀색. 야, 저 진짜 비싼데 한국에서. 마누라 보면 새거 사고 싶다잉.
<laughs> 그러니까 사고 싶어도 그냥.
해보자. 응, 응. 여기 이제 자재마트거든요. 제가 자주 옵니다. 며칠 전에도 이 수도물이 요금이 갑자기 많이 나와가지고 두 달 만에 보니까 뭐가 샌 거예요.
뭘. 많이 나왔어.
어. 와, 그래가 보니까 세탁기 있는데 옆에 그 물이 새더라고요. 호수에. 아, 여기 있네. 이 한번 봐봐라.
어,
요거는 오백 불 잡으면 되고, 요거.
아, 비싸네.
근데 좋은 게 하나 있다. 들어봐봐라. 이게, 어, 이것 때문에 있지.
<laughs>
자기가
아, 그래서 좋은가 보다. 좋긴 좋은데 비싸요. 이 한 칸에 오백 불.
요게 오백 불, 저건 따로거든?
음, 와, 그 한 개 이백사십.
어.
와,
들어봐봐. 아.
펀하시네. 와, 뒤에도 비싸다, 가격이. 앞에보다 거기도 백 불 차이네, 육, 육백오 불.
어. 똑같은데, 뭐 재질이 다른 모양이야.
좋네.
어. 와, 삼백이십오 불이네.
음.
요거도 팔백이십 불이야.
와, 이것도 산 거 안 예쁘다.
어, 요거는 좀 싸네. 오백삼십 불. 이것도 팔백오십 불이에요.
음, 생수파 많이 까다놨네.
어, 쇼파는 저희 집 구조하고 맞춰야 되고, 일단은 눕기가 좋아야 됩니다.
다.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 이게, 아이고, 목이 아파서 이건 안 되겠어. 이게 다 수입품이거든요. 이거는 사백구십 불. 이제 한 칸, 두 칸, 세 칸인데 네 칸이 돼야 되고, 반이 여기 이제 잘리면은 중간에 저희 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요게 딱 눕기가 좋아요. 이게, 와, 이 봐봐라. 이 천칠백 불이다. 이제 레저 이런 거는 누우면은 끈적끈적해지 땀이 나니까. 이거는 뭐 안 파는 거 없습니다. 다 팝니다. 저쪽에 좀 저렴한 거 있더라고. 이거를 좀 분리해 주면 좋은데, 이거를 같이 연결시켜 가지고, 아, 요게 좀 저렴하더라고요.
음, 색깔은.
이백팔십오 불. 두 칸인데도, 어, 이게 누워볼게.
음.
이게 누워야 되거든. 눕는 게 중요한 거다.
네.
어? 이게 딱 누워가지고 하는 게 중요한데,
음.
이걸 두 개를 사야 되는데, 뭐라면은 벌써 거의 한 천 불 정도 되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없습니다. 요거 많이 팔더라.
좋은 건 많이 깎아놨네, 소파가.
어, 이거 침대로 이제 변하는 거거든요.
음.
어, 이렇게, 어, 침대 되는 거.
음.
백육십오 불이에요. 이거는 동네에 많이 팔더라고요. 저희 집 사람 구경만 시켜줍니다. <laughs> 제가 이거 왔다 보고 갔거든요.
<laughs>
한번 앉아봐라.
아, 번호다.
어, 아, 아니야. 앉아봐라.
어. 음. 편하네, 그냥.
음, 이거는 또 싸네.
어. 좋긴 좋네. 사이즈로는.
음, 그래.
윤희가 저, 저 정확하게 딱 누웠어.
어,
누워서 밀으면 연습도 되잖아요.
어,
딱 했는데 왜 또 비싸지? 앞에보다 색깔 때문에 그런가?
천이 다르다.
아, 천이.
아, 좀 부드럽거든, 이거는.
아. 우리 스파도 예전 살 때 그것도 비싸게 샀어요. 거의 한 구백 불 가까이 같아요. 응, 그것도 팔백 불 넘었어요.
그거, 그러고 그러나.
산 거 아니에요.
어,
이게 많이 사면 집 딱 공딱 맞아요? 사이즈가 이거.
안 맞더라.
안 맞아?
조금 애매하더라.
어.
이 인터넷 연락이 돼 있거든.
음.
전부 기다려야 된다, 대.
우리 외양년 고 그러니까 주문 받으면 자기 또 주, 저쪽에 주문 받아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주문하면은. 그렇지. 음, 인터넷에 이렇게 쇼파 파는 매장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물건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일부만 몇 개만 놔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제 선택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주문을 하든지 수입을 하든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그리고 사진만 보고 산다는 건 조금 그렇잖아요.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도 봐야 되는데.
주은이 아빠 소파 어디 갔어? 이러겠는데.
<laughs>
어.
다 가져갔어?
아니, 한 개만.
아니, 한 개만. 불편하지? 이틀 있으면 온다더라.
그러면 양념으로.
저녁 걱정하면서 누워서 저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집은 소파가 앉는 용도보다 눕는 용도입니다. 아니, 저희 작은 아들 눕지를 못해요 지금.
지금 그 없으니까 잠깐.
없으니까 앞에. <laughs> 소파 수리 맡기고 이틀 지났는데 수리 다 됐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찾으러 갑니다. 다 왔습니다. 예. 어, 소스바이. 예, 하이. 아, 어, 깨끗하게 해놨네. 어이, 아이고, 와, 빵빵하게 해놨네. 어이, 오케이. 어, 전체적으로 잘 해놨네. 와. 로, 로. 에이비, 하십 달러. 어, 뭐 뛰어? 미안해. 어, B.
삐.
어, 오케이. 오케이. 어꾼. 그룹 들어사. 예, 어꾼. 소파 아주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남은 것도 날 잡아가지고 갖다 주려고요. 갖다 주고, 이게 찢어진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네. 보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돈을 들이고 수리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보니까. 이 들어볼래?
깨끗하고 같은데.
어, 오른쪽에 다시 다 있네.
오십불 줬어요?
어, 좋다.
아, 깨끗하고 상태 좋고
어, 한번 뜯어봐라. 응. 이 한번 봐보자. 우와, 이 빵빵하게 넣어놨다.
깨끗하게 해주다고 돼요.
어. 우와, 이거 진짜 빵빵하게 넣어놨습니다. 놔봐라.
네.
여기야. 어, 이 카바 씻어야 된다, 이제. 아, 한번 씻어야 된다. 그거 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되네.
자, 됐다. 한번 보자. 또 봐야지. 응.
보세요.
어, 이제 허리 안 아프네.
괜찮아요.
이게 본래 까져가지고.
네. 생각보다 그 깨끗하고 했네요.
응. 응. 이거 다시 다 했다, 이거. 이것도 다시 다 했네.
음.
그러면 이제 날 잡아가 이거 보내자.
네.
어, 어.
괜찮네. 그건 조금 더 미련 더 오래 쓴다.
어. 뼈대만 빼고 이제 새로 다 한 거죠.
아니,
자, 한번 보자. 와, 그냥 솜 맞는 게 아니고, 이게 소매 커버를 또 다시 다시 했네요. 진짜 잘 해놨다. 최고로 해놨습니다. 됐습니다.